Quasar의 색상 시스템에 대해서 한번 배워볼게요. 어, 색상 시스템을 잘 이해하면 여러분들이 예쁘게 웹사이트를 디자인할 수가 있습니다. 일단 Quasar에서 제공하는 기본 색상들을 보도록 합시다. 놀이터에서 실행을 해볼게요. Primary 색상과 secondary 색상, 그리고 긍정적인 positive, 그리고 부정적인 negative, 경고할 때 warning 색상, 정보의 info 색상, 이렇게 여섯 가지가 있는 걸 보실 수가 있고요. 뭐 이런 걸 항상 다 써야 되는 건 아닙니다. 그리고 이 primary, secondary 이런 애들은 우리가 미리 정하고 시작하는 게 좋습니다. 여러분들이 뭐 웹사이트든 앱이든 이렇게 처음에 시작할 때 어떤 색깔로 할지 미리 CSS 파일에다가 Quasar에서는 쉽게 지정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디자인적인 관점에서는 어, 색깔을 너무 많이 쓰는 건 좋지 않다고 해요. 그래서 내가 딱 이렇게 가장 쓰고 싶은 색깔, primary 색깔 하나 딱 정해서 그것만 계속 쓰는 게 좋다고 합니다. 그러한 어떤 어, 디자인의 원리가 여기에 이제 들어있는 거죠. 이 코딩 강의 플랫폼도 Quasar로 만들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바로 이 제일 위에 있는 이 바 있죠. 쨍한 파란색. 이거를 저는 일단 잡고서 시작을 했어요. 열심히 어, 공부하려는 약간 그런 색깔이라고 할까요? 그래서 이 색깔을 primary로 저는 두고서 시작을 한 겁니다. Secondary는 사실은 거의 쓰지 않았고요. Primary를 저는 주로 쓰고 나머지 애들은 그냥 Quasar의 어, 색깔 시스템으로 뭐 gray면 gray, 뭐 purple이면 purple 이렇게 지정해가지고 쓰는 편인데요. 그런데 여러분이 어, primary라고 굳이 쓰지 않고 이거를 뭐 어, 남색, 뭐 인디고색 뭐 이런 식으로 써도 됐잖아요. 근데 primary로 정해놓고 계속 쓰는 게 좋단 말이에요. 왜 그럴까요? 네, 맞아요. 우리가 어, 코딩에서 변수를 쓰는 거랑 똑같은 원리죠. 변수를 이름을 정해놓고 쓰면 그 속의 값을 언제든 바꾸면은 모든 코드 속에 있는 어, 그 값이 바뀌는 거잖아요. 자동으로. 그거랑 똑같은 거죠. 내가 그냥 primary로 쓸 거야 라는 의도만 여기에다가 계속 정해주면은 나중에 우리가 어떤 일이 다른 일이 벌어져서 아, 난 primary 색깔을 조금 고치고 싶어 라고 했을 때 CSS 한 곳에서만 고쳐주면 그 primary로 우리가 사용한 모든 컬러의 부분들이 다 바뀌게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primary 혹은 primary랑 secondary까지는 여러분들이 정해놓고 이렇게 코딩해서 많이 쓰는 게 좋은 것 같아요. 하지만 그런 색상들을 주로 쓰더라도 어 이제 일반 색상도 우리가 쓸 일들이 종종 있게 되는 거죠. 그럴 때 Quasar에서는 이렇게 red, pink, purple, blue 굉장히 많은 색상들을 제공을 하고 있어요. 기본적으로 놀이터에서 실행을 한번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 색깔들이 쫙 나오죠. 근데 이 색깔들로 끝나는 게 아니에요. 각각의 어, 색상에서는 스펙트럼을 어, 이렇게 지정을 해줍니다. 색상 뒤에 숫자를 붙임으로써 이렇게 밝은 색깔부터 어두운 색깔까지 어, 전반적인 색깔의 스펙트럼을 우리가 가져올 수가 있다는 거죠. Text blue하고 이를 붙이면 이렇게 밝은 색깔이 되고 text blue 십 하면 어두운 색깔이 됩니다. 아주 예쁘게 잘 디자인이 되어 있거든요. 한번 Quasar 홈페이지에 가서 보면 좋을 것 같아요. Quasar 컬러라고 치면은 어, 금방 이렇게 칼라 팔레트로 들어갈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 보시면은 뭐 인디고 색깔도 일부터 십까지 다양하게 되어 있죠. 예, 뭐 라이트 블루도 일부터 십까지 이렇게 쭉 어두워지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십일부터 십사 번까지도 있는데 이건 약간 형광색 비슷한 그런 놈들인 것 같아서 많이 쓰지는 않고요. 일부터 십까지를 주로 저희가 쓰게 됩니다. 이 일이나 이를 잘 쓰는 게 되게 이쁜 것 같아요. 파스텔 톤 어떤 배경 같은 걸 만들기가 쉽거든요. 방금 말씀드렸듯이 텍스트뿐만 아니라 배경색에도 적용을 쉽게 할 수가 있어요. 텍스트에 쓸 때는 어떻게 해요? 텍스트하고 대쉬를 항상 앞에다가 접두사로 붙여주었었잖아요. 그런데 배경색에 쓰고 싶으면 비지, 백그라운드 접두사를 붙여주시면 됩니다. 이걸 한번 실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파란색, 초록색, 노란색, 회색 이렇게 배경이 나오고 있죠. 이렇게 연한 노란색 배경인데 더 연하게 할 수도 있어요. 그렇죠? 엠버 색깔인데 이로 하면 더 연해지겠죠? 네, 좀 더 연해졌죠? 일로 하면 더 연해질 것 같은데요. 맞아요. 훨씬 더 연해졌죠. 어, 이런 색깔들 굉장히 예쁜 색깔들입니다. 그리고 보시면 아시겠지만 텍스트 컬러 자체를 어, 이 위에 두 개는 화이트로 제가 뒀어요. 네, 텍스트 화이트를 이렇게 써줬죠. 왜냐하면 배경색이 너무 진한 경우에는 네, 이렇게 하얀색 텍스트로 바꾸어 줘야 보기가 좋습니다. 이 회색 같은 경우에도 만약에 어, 그레이 삼 번인데 만약에 얘를 팔 번으로 했다면 아마 어, 텍스트 화이트를 써줘야 될 것 같아요. 그래야 훨씬 더 잘 보이게 되겠죠. 이렇게 퀘이사의 정말 편리한 색상 시스템을 알아보았습니다.